육군 제2신속대응사단이 전남 장성군 육군 종합훈련장에서 혹한기 훈련을 했습니다. 대원들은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실전 감각을 키웠습니다. 저공 무장 강화 훈련 현장을 이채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성 종합훈련장 푸른 하늘에 대원들을 실은 항공기가 나타나고 이내 강하 준비를 마친 대원들이 고도 2,400피트에서 힘차게 몸을 던집니다. 육군 제2신속대응사단 예하 쌍호대대가 어제 혹한기 훈련 중 하나인 저공강하를 실시했습니다. 대대는 강하 훈련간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대대 첫 강하자와 1년 이상 강하 미실시자를 대상으로 강하 VR 시뮬레이터를 활용해 교육을 실시했으며 강하 전 안전교육과 공수 지상훈련을 통해 안전이 확보된 가운데 완벽한 훈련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대원들은 공중에서 안정적으로 낙하산을 전개하며 그간의 훈련 성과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특히 이번 훈련에선 중대 단위로 재집결해 보급품을 회수하는 훈련까지 연계해 수행했습니다. 보급품 회수 훈련은 공중기동 이후 아군의 작전 지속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필수 훈련으로 공중침투 이후 제한된 시간 내 신속하게 기동하고 보급품을 확보하는 과정을 통해 작전 지속 능력을 확인하고 숙달했습니다.
평소 다져진 교육훈련을 통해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고 앞으로도 어떠한 임무가 주어져도 완수할 수 있는 신속대응 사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또 훈련에 매진하는 대한민국 유일 공정 공중강습사단의 최상의 전투력 수준을 충분히 발휘했다고 생각하며 밀전 보완을 평소에 수차례 실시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사단은 혹한기 훈련 마지막 날인 14일 천호대대의 포탄 사격을 끝으로 훈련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KFN뉴스 이채원입니다.